뭐야, 내 뒤에.
야, 찍으러 간다, 길리.
끝났어.
뭐야?
뭐지 방금?
핵이에요?
아, 벌써 26이야 근데? 와, 뭐 했다고 26이냐? 맛이 가버리네. 맛이 가버려.
랜쿼드 치킨 먹기 500개였었거든?
응.
멤버 바꿔서 폭시랑 하면 안 되냐고.
시작할까? 레디 할까 일단 한 판만?
아니, 랭쿼드 괜찮아?
레디 해보자 일단. 묻도 없나요? 어차피 못 먹을 것 같은데?
응.
야, ESC 눌러봐. 형님들 레벨을 봐. 내용 안 나온다 이거 알또야.
아직 도전도 안 했고, 재호야. 너무 섣불리 하지 말고, 그, 좀 약간 손풀기 느낌으로 가보자.
차 없다? 여기 털자. 서클 좋은데?
자몽이가.
아, 근데 이거 랭커드 형들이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아. 이거 랭커드 두 쿼드 10kill 이상 치킨시 각방 500개고 알또 폭시kill만 15kill 치킨시는 각방 700개인데 어떻게 될까? 야, 올라온다.
어? 나 M16밖에 없는데.
스텔스. 아니다, 차 여기. 일단 지금 내 방에서 50개 50개.
야, 올라간다.
라스트 하나.
Where? 좋다.
4kill 했어 내 친구.
신자리 있다. 신자리. 친구 뻑시.
오, 야, 50개 또 얻어왔어. 50개 또 얻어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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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소리, 차소리.
와트 50개?
알겠고, 우리 밑에 차소리 올라온다, 올라온다. 3번, 3번. 세웠다.
아, 좆됐다. 옥상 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야, 차 몇 대?
하나 기절이시고.
차 몇 대야? 차 몇 대?
두 명 남았다. 한 명 남은 거 아니야?
폭 남길게. 3번 왼쪽으로. 사운드 있다. 끝까지 왼쪽. 너 쪼인다.
야야야, 벌써 7kill이야. 알다. 기다려봐.
와우.
야야야야, 1코, 원코에 끝내, 원코. 뭔 말인지 알지?
원코에 끝내, 원코에 끝내.
뭐.
아, 형들. 이럴 때만 자는 척하지 말고 형들. 야, 차 소리.
<laughs>
아, 형들 이렇게 잘 쏘는데 총을 한 번만.
확킬, 확킬.
아, 근데 총에서 뭐냐 방금?
와, 너 뭐야?
뭐지 방금?
진짜 믿는다.
나서 갚을게. 뭐야, 내 뒤에.
와서 갚을게 알또야.
야, 제가 그거 빼고 너 여기 보급 먹어라. 빨리. 빨리. 3번.
어?
아, 내가 먹어야겠다. 4번 형님.
이 형들 나 핵인 줄 알고 나 쪼고 있는 거 아니지?
어이씨.
막 나 쪼고 있던데 차 타고 들어오는데. <laughs> 아니지? 아, 근데 형들이 말을 안 해. 막 1번 형!
1번 형님.
저 잘하죠 형님! 1번 형!
이 좋은데요?
저 벌써 10kill이에요! 형님!
핵이에요?
아이, 개잘해! 뭐 그 정도? 형님. 1번 형 수류탄 좀 많아요 형님? 수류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수류탄 많으시면? 수류탄이 없네요 제가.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은혜 갚겠습니다. 아니요, 저 해상도 바꿨어요. 1920 써요 저 이제.
저야 근데 어째.
응? 어! 예 형님?
그리고 막
응? 어! 예 형님?
그리고 막
아, 쏘리, 쏘리.
<laughs> 아니 나 내 차 맞아서 뒤돌아보니까 원숭이가 막 안절부절 못하면서 막 움직이고 있는데? 예 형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형님.
아니
3번 애들이 그 꼭대기에 있던 애들인가?
모르겠네 그거까지는. 차 터져 있긴 해 핑에. 한 3번에.
옥상 써서 DMR만 쏴도 돼.
응? 이렇게.
딴 거 잡은 거고.
좋다. 야 우리 쪽으로 버스라는 거 있다. 응. 기다리고. 버스 온 거 기다려.
2번 하나 끝이고. 날 보러 오네 얘네.
오, 야 찍으러 간다 길리.
끝났어.
샤샤샤.
우리 빼고 5명인데?
야, 킬 뭐야? 진짜 15kill 했네? 이렇게 한 번만에 <laughs> 끝날 미션이었나 이게?
아, 업어줘.
안돼 씨발.
끝에 끝에.
1번 형님 업어줘야 돼. 2번 업어줘야 돼.
업어서 빼줘, 업어서 빼줘.
빨리.
와서.
1번 형님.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얘네.
1번 형님 2번 업고 빼요. 2번 업고. 나 여기 혼자 있다.
너 땡겨줘야 될 듯? 여기가 4명인 것 같은데?
아 확인.
나이스, 살았다.
뿌락치켜줘.
나이스 형님! 고마워요. 왼쪽 중앙에 하나랑 오른쪽 라인에 하나 있는 것 같아. 왼쪽 중앙 들어오는 거 내가 잡아봄.
4번에도 하나. 응.
4번 핑 지워줘도 돼요?
다 나와야 돼.
왼쪽 끝각 기절.
3번에도 하나?
3번 하나 중앙에 둘인 것 같은데 이러면?
확실이야. 하나 피. 하나?
야, 4번 형 씩씩하다.
올라가야 돼. 뭐야?
갔어요. 라스트 하나. 아예 너무 아닌가?
제가 2번, 2번. 2번에 하나. 나이스. 오케이. 야호!
오!
몇 킬 했어, 너?
나 17kill 했어.
17킬?
이거 경쟁전이야. 이거 경쟁전.
자몽 물결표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2300딜 넣었어. 2300딜.
어,
LI.
2300딜 넣었어.
2300딜?
2360딜. 편하게. 응, 알았다.
아, 수아형님도 감사합니다.
50개, 50개.
야, 올라간다.
라스트 하나.
Where?
누가 내 뒤에.
응. 컸어, 뭔가 기다려. 야, 찍으러 간다, 길리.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갔어요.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